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셀루메드입니다. 셀루메드 주가 약 1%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은 자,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 물량 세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렇고, 자, 이날 어떻게 말씀드렸죠 제가? 자, 이거 상한가 갔던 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다음날에 올라갔을 때 바로 그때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거 매출과 영업이익에 바로 영향을 주지 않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수급 상태, 자, 이 매물대 확인하시고 다음날에 갭상승 시작하고 그 물량이 쭉 빠지기 시작할 거다. 그러니까 이거 거의 제자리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된다? 자, 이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가 좀 던져야 될 때가 왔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지금 이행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하락 보이고 있었죠. 자, 당분간 지금 셀루메드 보시면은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제 그저께 계속 달렸던 윗꼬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수급도 좀 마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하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건데, 뭐 일단은 오늘 하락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체크를 하시면은 조금 될 것 같고, 자, 이거 뭐 이 구간에 이 구간, 그 다음에 저 크게 보실게요. 자, 이 구간, 자, 이쪽 구간이죠. 자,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이거 수익 탈출할 수 있을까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점, 뭐 정말 여기 저가 매수 타점인지, 자, 저가 매수 타점이 그렇다면 어디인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자, 이 부분, 이 고가 매도는 언제쯤 나올 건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 건지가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무조건적으로 반등 한 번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반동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루메드 주가 급등, 셀루덤필 이어 셀루덤젠 개발 완료 임박, 이 내용 나왔죠. 자, 어제 시간의 매매에서 셀루메드 어떻게 됐죠? 약 1.2% 정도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갭상승 출발한 건데, 지금 셀루메드에서 자, 9월에 뭘 완료했죠? 주사제형 피부이식제 셀루덤필 시제품을 생산 완료했고, 지금 셀루덤젠은 기존 개발 계획됐던 12월에 예상됐었잖아요. 이거 일정을 앞당겨서 개발 완료할 것으로 지금 기대되고 있는 만큼 상용화 거의 임박했다고 하는 만큼 주가에 큰 영향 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은 여기 나갈 물량들은 거의 다 나갔고, 어떻게 돼? 지금 이런 패턴들 주가들 대부분 보면은 자, 이쪽이죠. 자, 2,500원 선이죠. 2,500원 선에서 계속 이렇게 3,100원 이쪽까지 물량을 좀 잡고 있는 약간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아래꼬리 달리면서 갭 상승으로 시작시켜서 자, 이 구간 돌파했을 때 어떻게 됐죠? 대부분 다 보시면은 자, 쭉 뺐다가 아래꼬리 부분 나오고, 자, 아래꼬리 부분 좀 나오고, 자, 윗꼬리 부분도 계속 밀린단 말이에요. 여기. 자, 여기서 정면 돌파해 줄 때는 어떻게 됐냐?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장대 양봉 나와서 올라갔으면은 어떻게? 거의 4,415원 여기 고가까지 오게 되면서 매진 물량 거의 다 매도가 나왔어야 될 텐데 지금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 있는, 여기 구간에 있는 물량만 매도 처리 나간 겁니다. 그래서 4,300원 이쪽 선에서 2,500원 사이, 야, 이쪽 사이에서 계속 박스권으로 이렇게 행보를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1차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는 어디 구간일까요? 자, 2,500원 부분부터 3,190원 이 부분까지입니다. 자, 이 박스권 사이에서 비중을 좀 내리고 아래 2,300원 구간에서는 비중을 좀 늘리는 방식으로 해서 가져가시면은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 자, 이제 아시겠지만 매출과 영업이익 돌아올 거란 말이에요. 다시 상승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 4분기죠. 4분기 그러면 이때 모멘텀 다시 한번 또 상승 모멘텀 나온다고 거의 확인되었으니까 자, 이때 주가 확실히 올라갈 걸로 보여요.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더 중요하니까 여기 포커스를 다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이거 체크하시고 지금 같은 경우 거래량 측면에서도 뭐 엊그제까지 어떻게 됐죠? 자, 600만 주까지 나오긴 했는데 지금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거기다가 이제 매진 물량 처리가 투매 현상이 좀 일어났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게 2510원 구간 쪽 이쪽만 가까워지면은 최대한 매수가를 늘리시고, 자, 위에 보이시는 자, 어디죠? 3,100원 이 근처에 가까워지시면은 전체 갖고 있는 물량의 반 정도 이렇게 덜어내는 식으로 자, 위아래 비중 좀 조절하면서 먹는 투자 수익 보는 이런 투자를 해야지 계속해서 끌고 가겠다, 수익 보겠다라고 하면은 좀 길어질 수 있어요. 자, 셀루메드 오늘 전체적으로 좀 빠지는 느낌인데 뭐 그렇게 나쁘다고 보진 않습니다. 특히 이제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알테오젠 상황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얘네들 뭐예요? 일본의 4천억 규모 기술 수출 소식에 주가 훨훨. 얘네 항암제 치료제 엔허투 피하 주사로 개발. 얘네도 이거 피하 주사 개발한 거죠. 자, 이거를 독점 라이센스 사용권 계약을 체결했다. 자, 이게 뭐냐? 이것도 뭐 피하 주사 제형으로 이제 항체, 약물 접착제 이거를 같이 있는 거를 개발한 게 최초라고 하죠.
세계 최초예요. 그래서 얘네들 얼마냐? 280억. 계약금만 280억이고, 자, milestone이죠. 단계별 기술료 이것만 3,917억이에요. 이렇게 발표하고 나와서 바로 어떻게 됐다? 상승 나왔습니다. 15% 20% 상승 바로 나오고 신고가 찍어줬었습니다. 자, 이거 바이오 섹터 수급 처리가 조금 몰리면서 어떻게? 2차 전지 쪽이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연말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오 기업들 빅딜 많이 나올 예정이고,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빅딜 계약이 일단 하나 있어요. 하나 있고, 자, 거기서 수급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 좀 나오면서 위아래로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 흔들었던 건데, 자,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 이슈, 자, 그것도 있는 만큼 바이오 기업들 기회가 여전히 있을 걸로 보이고, 이거랑 좀 반대로, 자, 펩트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죠? 펩트론 이거 4일 연속 거의 10% 20% 하면서 60% 이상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라파스도 올랐고, 자, 근데 셀루메드는 자, 2% 정도 빼버렸다는 거. 자, 이거 핵심 물량 자체들이 투매 현상이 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설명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무슨 세? 상승세예요. 지금 셀루메드만 이렇다는 거는 합리적이지 않죠. 말이 좀 되지 않는데 이거 장기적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투자 매매 동향 한번 보시면서 설명 한번 보시죠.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자, 오늘 날짜로 자, 외국인들 매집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제, 그제 다 개인들 매도했고, 외국인들 지금 이거 다 나오자마자 쏙쏙 자, 갖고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수급 처리 자체가 좀 꼭 꺾이고 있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데, 자, 2511원 이 지점 왔을 때는 대부분 수급 처리가 회복되는 걸로 좀 보이고 있었어요. 근데 셀루메드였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급 자체도 자, 이 밑부분에서 좀 잡으시는 거를 좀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게 좀 어렵고 잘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옆에 보여드리는 이 번호로 자, 이걸로 셀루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뉴스 하나 더 볼게요. 뉴스 하나 더 보시면은, 자, 셀루메드 RNA 생산효소 성능평가 완료에 추가 급등 뭐 이런 얘기인데, 성능 성공적으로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성능평가. 자, 이거 비교 실험 성공적으로 완료해갖고 이거 뭐 한다? 이거 사업화 한다는 얘기예요. 백신 의약품 글로벌 시장이 얼마냐? 지금 6조인데 2023년도 얼마다? 이거 32조까지 갑니다. 이거 연 규모 거의 20%, 17%에서 20% 가까이 성장률 보일 거라고 전망을 해요. 셀루메드가 이번 성능평가 완료 통해서 바이오 의약품 생산하는 국내외 대형 제약사들 대상으로 지금 얘네들 영업 전개할 계획이잖아요. 영업해야죠, 무조건. 자, 이거 실질적으로 생산 들어가서 영업, 매출, 이익 반영 어느 정도가 되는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이거 호재예요. 호재 맞는 상황이고, 이거 진행이 되고 영업이익이 실적이 나온다면은 주가 상승 바로 반영됩니다. 이거 꽤 줄 걸로 보여요. 이거 시장 규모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2조예요. 이거 적지 않은 규모다. 꽤 큽니다. 사실 셀루메드 딱 이 시나리오죠. 지금 연구평가 어떻게 됐어? 완료됐어. 자, 그런데 대량 생산 가능할 품질, 임상 통과됐어. 그러면 셀루메드 어떻게 되죠? 100% 유상증자 진행할 거예요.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왜? 이거 우선 얘네들 공장 필요하니까. 자, 대규모 생산 필요하잖아요. 자, 유증 진행하고 그게 아니면은 어떤 거? 기술 수출. 알테오젠처럼 기술 수출 가겠죠. 자, 이거 둘 중에 하나로 무조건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좀 아깝잖아요. 이거 다 해놓고 나서 유증하고 나면은. 자, 이거 유증이 어떻게 된다? 이때 잘 봐야 돼요. 투자로 이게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자, 채무 변제로 들어가는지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투자로 들어간다? 자, 매수 빨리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 판단 빨리 해야 되는 겁니다. 투자로 들어간다는 건 이미 대기업하고 계약 자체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자, 펩트론처럼 자, 떨어졌다가 유증 소식에 쭉 떨어졌다가 바로 저 위쪽으로 날아갑니다. 지금 제 위쪽 걷잡을 수 없이 날아갈 수 있어요. 자, 셀루메드 소식 하나 더 보시면은 10억 원 3호 CD 발행. 자, 이것도 얘기가 좀 있었죠. 근데 사실 생각해보세요. 10억 아무것도 아니에요. 셀루메드 시가총액 얼마예요? 1350억 되죠. 이거 12 발행 10억 했다는 거 굉장히 낮게 잡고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이거 걱정할 부분 아닌데 혹시 이런 것까지 신경 쓰실까 봐 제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변동성 크게 형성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앞으로도 당분간은 변동성이 크게 형성될 겁니다. 자, 이거 이번 주까지는 봐야 돼요. 자, 우리가 여기서 휘둘리는 게 아니라 이 변동성 이용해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나올 수 있어요. 더 구체적인 부분들. 자, 유상증자 관련해 자금 조달 관련 계획, 이 공시 관련해서 구체적인 부분들 다 제가 이 방에서, 제 정보 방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지금 보시면은 재건, 제약, 우주, 전력부터 시작해서 오늘 타점까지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실시간으로 제가 제 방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이고, 자, 분석해 드릴 건데, 자, 이거 저랑 함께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셀루메드 한 차례 강한 파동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지금 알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 뭡니까? 자, 바닥에서 타점 잡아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비중 조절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랑 가는 방향이 같으신 분들, 손실 손실 최소화하고 싶다. 자, 상승 파동 끝에서 매도하고 싶다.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변동성 형성되겠죠. 이 변동성 기준을 세워서 끌고 갈 것이다. 이렇게 바닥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셀루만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확인하고 자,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뭐 제가 돈을 받거나 뭐 그러는 거 아닙니다. 뭐 그런 무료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고, 자, 이 번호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2840-3275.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 번호로 셀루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할 거냐? 답장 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자, 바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손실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평단가에 따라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자, 이 상승 파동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함께 하고 싶다. 뭐 실시간으로 좀 기준도 좀 세워주고 싶고 이거 소통도 좀 하고 싶고 궁금한 부분 좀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셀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통방 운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또 실시간 또 중간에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 몰라서 저도 이거를 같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번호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자, 셀루메드 셀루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 더 디테일한 대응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 분들, 자, 평단가 남겨주세요. 자, 이거 지금 대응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니까 어떤 식으로든 어떤 방식으로든 제가 도와드릴 거냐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 네이처셀도 지금 잡아드렸고요. 제 이름 보이시죠? 자, 그리고 좀 더 확대를 해드릴게요. 자, 확대해 보면은, 자, 보이시죠? 자, 타점 알림, 종목명, 매수가, 1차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된다라는 것까지. 자, 010-2840-3275 이 번호 똑같은 것도 보이시죠? 자, 이걸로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해드렸어요. 100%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지금 1대1로 상담 드리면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100% 무료예요. 100% 무료. 자, 이런 방식으로 제가 매일매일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매일 진행드리고 있는 건데, 자, 이런 방식으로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셀루라고 남겨진 분들, 자, 이 번호로 셀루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셀루 그룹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다가 추가 등록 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 타점 오게 된다. 뭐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공시 떴다 하면은 바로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아직 오해를 하신 분들이 한 번 더 계셔서 그런데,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돈 받지 않아요. 돈 안 받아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진행 함께 도와드릴 거고 영상 좀 자주 시청해 주시고, 자, 이거 한 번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죠? 셀루. 자, 여러분들 매일매일 좀 말씀드린 것 중 하나가, 자, 이거 하반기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신용잔고가 좀 올라왔는데 여전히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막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동 자금이 좀 작은 상태여서 지금 아직도 이제 스케줄이 있는 종목하고 일정이 있는 이런 종목들만 거래량이 좀 터지고 수급에서도 이쪽으로만 들어가고 주가도 이쪽으로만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840-3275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자, 11월 중순부터 바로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대규모로 진행되는 거예요. 이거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주공시 진행 종목은 일정상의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도 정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캐파가 이렇게 다 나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으신데 자료를 받으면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어떤 거냐면은, 자, 거기 매도가, 매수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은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 해주시고요. 이 박스권 장세입니다. 지금 그래서 사실 외국인들 포지션이야. 그렇다고 칩시다. 근데 뭐 기관들 어떻게? 주가 내려치기 위해서 매수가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저가 매수 들어갔다가 개인분들도 이제 붙을 때, 세력들 붙으면은 그때 주가 급등하면은 한 번에 휙 던지고 나가는, 이렇게 할 수 있는 투자를 하시는 게 요즘은 좀 낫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번에 한번 시장에서 딱 맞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한 번씩만 기억해 주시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 발송까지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제 이런 부분도 다 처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좀 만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로는 지금 기술적 분석 이거랑 세력 평단가 계산 이겁니다. 이거 좀 많이들 좀 요청을 하셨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번호로 자, 숫자 2, 숫자 2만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 보내주신 분들께 저희가 책이나 USB 통해서 무료로, 이것도 무료로 드릴 겁니다. 발송 처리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거 곧 있으면 유료로 전환이 돼요. 지금은 무료 맞아요. 근데 이거 유료로 전환이 될 텐데 이게 왜 비용이 좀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인쇄도 하면은 뭐 2주에서 3주까지도 걸린다고 하고, 지금 무료이실 때 다들 좀 문자 보내셔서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나으시니까 수령하실 분들은 빠르게 보내셔서 가지고 가실 게 나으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 지금 블러 처리를 해놨지만 지금 조금씩은 보이죠? 자, 여기 차트 모양 하나하나 다 해놨습니다. 자, OBV 매매 동향, 수급 상황, 그리고 각 개별 기업들의 확인해야 될 필수사항 다 다르죠. 다 다른데 이거 주시해야 될 신규 상장주 예정인 기업 목록들도 하나씩 전부 분석 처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매수하실 때, 매도하실 때, 단기 투자하실 때, 수급 확인하실 때 굉장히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에 보시면은 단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전체 거래, 시장 거래량이 50% 정도가 11시 전에 끝나요. 이거 다 아실 텐데, 그래서 저희가 9시에서 11시 사이에 단기 투자는 거의 다 끝냅니다. 그러면은 9시 되기 전에 다 보내드리는데 대부분 9시 전에 다 보내드려요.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5%에서 10% 정도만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이거를 확인하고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있는 종목이죠. 자, 매집주 이게 보시면은 자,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상반기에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 하반기에도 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자, 미국 대선까지 끝났죠. 올해 하반기는 빨리빨리 진행을 해드릴 건데, 자, 이 일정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도 뭐 아시겠죠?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거 뭐 공급계약, 그 다음에 수주, 그 직접적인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이거 캐파까지 다 확인을 한 거기 때문에 종목명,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대로만 좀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트럼프 당선되었죠. 자, tariff 관련 테마주들 벌써 하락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빨리 점검하시고 반대로 트럼프 관련 종목들 크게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벌써 움직이는 종목도 보이고 있고, 이거 빨리 분석하고 찾아야 되겠죠. 자, 지금 미국에서 계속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뉴스 더 강하게 내보낼 거거든요. 자, 그럼 관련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비트코인, 자, 에너지, 자, 신재생 에너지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 우크라이나 24시간에 종전시키겠다고 했었죠. 그러면 뭐 재건주까지도. 자, 그리고 IRA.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죠? 지금 생각 중인 것 같습니다. 다시 긍정적으로 좀 바뀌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내용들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아까도 힌트를 좀 드렸는데, 자, 여기 안에서도 있습니다. 요거 안에서 있는데 요거에다 조금 더 생각을 하시면은 바로 나올 수 있겠죠. 자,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만든 내용, 대선 관련주, 기업들 상황, 카더라가 아닌 실제 내용들로만 분석하고 정리한 게 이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자, 이거 제가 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여러분 꼭 챙겨 가셔서 매수 매도할 때 결정적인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순환 매장세에서, 자, 순환 매장세에서 지금 11월 달 놓치지 않게 저희들 포트폴리오 다 정리해놨고 다 이런 식으로 다 정리해놨잖아요. 보이시잖아요, 지금. 아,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빠르게 12월 전에 다 매도 처리하고 끝낼 거니까 따라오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